아는 만큼 보입니다. 프랑스 테마여행 이것만은 알고 가자. 부르고뉴 지방의 작은 중세도시 베즐레는 야고보의 유해가 있는 콩포스텔로로 가는 순례 여행의 시작이 되는 지점이기도 한데요. 바로 십자군 전쟁의 출발지이기도 한 이 베즐레를 저와 함께 여행하시죠.
구독 꾹! 좋아요 꾹!
아무도 없는 이른 아침 구불구불한 시골길을 거닐면서 느끼는 정취는 참 한적하니 여유로운데요. 성지순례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 각 지방에서 모여든 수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이 마을을 상상하면 이곳이 얼마나 종교적으로 중요한 장소라는 사실을 직감할 수 있죠. 막달라 마리아의 유물을 보유했던 대성당은 십이 세기에 순례자와 수도승의 성지로 각광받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는데요. 사백구십이 명의 인구가 사는 작은 마을 베즐레는 꼴린 에테그넬이라고 해서 영원의 언덕이라고 불리는데요. 연간 수십만 명에 달하는 관광객과 세계 각국의 소설가와 예술가들이 이 마을의 아름다움에 끌려 정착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 동로마가 천사백오십삼 년에 멸망을 하는데 동로마의 교황 겸 황제가 이 서로마의 우르바노 이 세한테 도움을 요청을 해요. 그러니까 우르바노 이 세는 야, 이때다, 자기의 힘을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기회다 그래가지고 제후들을 모아놓고 연설을 해서 신이 부른다. 이게 옛날에는 신이 세상을 다스렸기 때문에 당신들이 지은 죄를 한꺼번에 다 무마시킬 수 있는, 다 속죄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천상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전쟁을 해서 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라고 연설을 해요. 근데 그때 당시 있었던 제후들, 왕들 이런 사람들이 이 베즐레에서 그 다음에 유럽의 제후들이 모여서 사람들이 십자군 전쟁을 가요. 그게 이 차군, 이 차 십자군, 삼 차 십자군. 그래서 오귀스트 필립이나 영국의 왕 리처드 사자 심왕도 여기에서 묵고 저쪽에서 십자가에서 미사를 드리고 그리고 출발했던 곳이 여기예요. 그래서 지금도 성지순례에 가는 그 콤페스텔로로 가는 그 길을 갈 때 베즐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십자군 전쟁 때 여기서 왕들이 묵고 많은 제후들이 여기서 성전, 즉 승리를 염원하면서 출발했던 곳이기 때문에 이 성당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얘는 어디서 갖고 왔나? 아무 표시가 없네. 어, 독일, 아, 스위스. 스위스에서 또 짊어지고 왔구나. 예수의 총애를 받던 막달라 마리아가 남프랑스의 까마르그 늪에 위치한 땅끝마을 생트마리 들라메르에 도착하는데요. 선교 활동을 하다가 돌아가시고 생막시망에 매장하는데 유골의 일부를 베즐레의 수도사가 가지고 와서 지하 성소에 보관하였답니다. 여기가 식당방이었네. 십이 세기 때 수도원이 있을 때 수도사들이 식사하던 식당방이었어. 와, 풍요롭다, 풍요로워.
그래서 이, 여기는 우리가 올라오면서 언덕 위로 올라왔잖아요. 이 언덕을 에테르넬이라고 불러요. 꼴린 에테르넬. 꼴린이 언덕, 에테르넬이 영원한. 영원한 언덕. 그래서 늘 성령이 있는 언덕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어요. 저 멀리서부터 언덕 위에 있는 빛나는 이 대성당, 세인트 마, 생트 마들렌 대성당을 보면서 여기로 올 때 하늘나라에 간다라고 생각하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성스러운 마음을 갖고 오겠어요. 우리는 차로 왔지만 유럽인들은 차를 저 바깥에다 세워놓고 그 길을 걸어와요, 일부러.
꼴린 에테흐넬 베즐레 높은 곳 성당 밑에 있는 공동묘지에 묻히신 분들은 정말 하늘나라에 묻혀 계신 분들이네. 어, 이렇게 넓은 자리가 많네. 아직도 빈자리가 많아. 잘하면 내 자리도 생겨나겠어. 자, 이제 생트콰라고 해서 십자군이 출발했던 그 십자가가 있는 곳으로 인도해주는 길인데, 자, 이 길을 타고 한번, 어, 언덕을 내려가 보자. 야, 사천삼백 년 전부터 우물이 있었는데 이 우물에서 소금기가 많은 물이 나오기 때문에 갈로 로마 시대 때는 여기에 온천장으로 또 사용됐었다는 곳인데, 음, 지금 문을 닫았지만.
아, 지금까지 알고가자 프랑스와 함께 하셨습니다.
더 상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참조하시고
유익하고 알찬 여행은 저희 알고가자 프랑스와 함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Bon voyage.
야, 십이 세기 때 만든 꼬르델 샤펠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내려가면서 그 꼬르델 샤펠을 보고 예배당을 보고 그 옆에 있는 십자가, 거대한 십자가를 보러 가시죠.